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토너먼트 로컬 랭커의 신규 보상인 곤과 키르아 듀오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영상을 업로드하는 지금 날짜는 수요일인데요. 내일 목요일에 초기화가 되면서 새롭게 지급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마 지급 전에 리뷰 영상은 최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럼 우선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형을 좀 살펴보면 머리카락 때문에 좀 집중이 안 되긴 하는데요. 우선은 이렇게 보면 키르아의 모습과 함께 이렇게 곤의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능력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머리카락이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좀 집중이 안 되네요. 자, 1레벨을 기준으로 공격력은 9.33K에 공격 속도는 5초, 레인지는 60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번개 속성의 유닛이고요. 설치 가격은 500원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공격력 15%와 10%의 보너스의 리더 버프 효과가 있고요. 자, 그럼 곤과 키르아 듀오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원형의 형태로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공격 속도가 5초에서 9초로 늘어나게 되고 레인지 또한 60에서 80으로 늘어나는데요. 그리고 여기에서 공격 유형이 변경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레인지는 늘어났는데 공격할 수 있는 원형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졌는데요. 자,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또 변경되는 부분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또 네 번째 업그레이드에 레인지가 80에서 100으로 늘어나게 되고 공격 유형이 한 번 더 변경이 되는데요. 이렇게 네 번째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원형의 크기가 엄청나게 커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변경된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를 계속하면서 변경되는 부분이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레인지가 100에서 120으로 늘어나게 되고 이렇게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스킬이 추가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nuke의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 마지막으로 유아바의 버프를 받게 되면 공격력이 22.1M까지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변경된 신규 로컬 랭커 보상 캐릭터인 곤과 키라 듀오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